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5월 4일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과 함께 오늘 말씀 낭독 시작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5절 말씀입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던 베드로는 점심쯤 지붕에 올라 기도하던 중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퉁이에 끈이 달려 내려왔고 그 속에는 율법에서 부정하다고 말씀하는 짐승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놀랄 틈도 없이 일어나 잡아먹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입에 대본 적 없는 것들이라 항변했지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는 음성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이나 있고 난 후에야 그릇이 하늘로 올려졌습니다. 베드로가 환상의 의미에 대해 생각할 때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베드로를 집으로 초대하기 위해 가이사랴에서 보낸 두 사람이 도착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님께 순종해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을 방문하였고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의 온 가정이 구원받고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도록 성령님이 그를 준비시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은 일을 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감사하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내가 모든 것에 기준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갑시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희에게 나쁜 것을 주시지 않습니다. 정말 좋은 것만 주시려고 하는데 저희 기준에서 그것이 좋고 나쁘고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좋은 것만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말씀 앞에서 찬양 계속 묵상하시면서 네, 오늘의 말씀 낭독 계속 묵상하겠습니다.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멘. 감사합니다.